안녕하세요. 무슨 말 아시프입니다. 자, 마즈 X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조종기는 GT3C 자이로 버전으로 하셨는데요. 업그레이드 좀 해드렸죠. 여러분 혹시 서보가 같은 방향으로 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정리 안 됐어요. 같은 방향으로 되면은 이게 자이로 먹는 게 아니죠. 그때 어떻게 한다? 자, 바인딩 코드를 다른 데는 3채널이 바인딩 코드인데는 3채널이 역방향 코드예요. 3채널 꽂고, 자, 꽂고, 이거 같이 같은 방향 되면 안 돼요. 같은 방향, 같은 방향이잖아요. 같은 방향. 그쵸? 같은 방향이면 안 돼요. 이때는 저는 3채널 꽂아놓고 껐다가 껐다 킵니다. 껐다가 킵니다. 그러면 얘가 오른쪽 왼쪽 반대에서 깜빡깜빡 거리면서 아, 반대 먹었네 라고 인식하는 거예요. 인식하면은 얘를 빼고 뺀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껐다가 켜줍니다. 한 번 당기는데 두 번 당기는 게 낫더라고요. 확실하게 해서 그다음에 세워요. 딱 세우고 있으면은 자 보세요. 이제 아까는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인데 이제 반대쪽 있고 시다 오른쪽 돌리면 타이어는 반대쪽으로, 그쵸? 반대죠. 이게 반대로 뭔가 반대로. 자, 오른쪽 왼쪽을, 자, 리버스를 서보가 오른쪽 왼쪽은 조종기로 하지만, 그쵸? 자이로 먹는 걸 반대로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조금 미니 사이즈로 해가지고 돌리는 게 있거든요. 요 돌리면서 자이로 양과 스로틀 양을 주는데 ST를 조이면 조일수록 시켜서 많이 하면은 자이로가 많아져요. 솔직히 이것도 많은 거거든요. 얘가 3분의 1 정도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TH 있죠. 얘는 0으로 할 거예요. 뭐냐면요, 자이로가 돌면서 속도가 자연스럽게 줄거든요. 그럼 좀 답답할 수 있어요. 물론 안정적이긴 하죠. 엄청나게 빠른 차에는 속도들, 그러니까 자이로가 먹는 대신 속도 줄이는데 저는 속도를 자이로를 조금 먹게 할 거예요. 너무 빠르니까요. 그리고 조향 쪽에 코너 틀 때 속도가 안 줄이게끔 100%로 풀로 당길 수 있게끔 TH를 줄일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보시면 ST 있죠. ST가 써 있는 게 있죠. 아주 조그맣게 써 있는 게 있어요. 각인돼 있죠. 각인돼 있죠. ST 각인이 아니라 살짝 글 써 있잖아요. ST와 TH 중에서 ST는 한 10%에서 15% 정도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TH는 아예 0으로 만들 겁니다. 요거는 유튜브 동영상에다가 SFS-BS3 검색하시면 나올 거고요. 이 차 이름은 바로 발족을 좀 해놨어요. 지금 바로 마즈 X가 되겠습니다. 마즈 X 세팅 잘해드려서 보내도록 할게요. 오케이.